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과학선생님 김덕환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학년 융합과학 조별 개인별 실험평가인 혈액형 판정 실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실험실에 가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실험 준비물들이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혈청도 있고요. 그 다음에 채혈침도 있고 알코올 스왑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끼우는 란셋이라고 하는 요 앞부분에 끼우는 란셋이라고 하는 채혈침도 있고 플라스틱 판도 있을 겁니다. 여기는 안 보이지만 이쑤시개도 있을 거고 솜도 있을 겁니다. 자, 이것들 지금 만지시면 안 되겠죠. 실험을 시작한다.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서 이렇게 단계별로 해주셔야 되지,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막 하시고 하면 안 돼요. 좋습니다. 그 다음, 그러면 이 실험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론적인 내용이 있단 말이죠. 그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천성 면역, 그렇죠. 일 차 방어, 다르게는 뭐예요? 비특이적 방어. 얘 말고 특이적 방어, 이 차 방어라고도 하고 후천적 면역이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죠. 좋습니다. 근데 얘는요, 우리가 독성 T림프구 통해서 세포를 직접 죽이는 세포성 면역이랑 그 다음에 B림프구를 통해서 항체를 만들어내는 체액성 면역으로 나뉜다 했어요. 그리고 요 항체는 항원이라고 하는 병원체의 특이한 단백질, 요 항원과 일 대일로 매칭되는 반응을 합니다. 이걸 우리는 항원항체 반응, 항원항체 특이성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억이 새록새록 나시죠? 좋습니다. 요 내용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 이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혈액형을 구분할 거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혈액형 어떻게 구분하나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적혈구에는요, 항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단백질들이 있습니다. A형에는요, 응집원 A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고요. B형 적혈구에는 응집원 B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응집원 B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는 사람을 우리가 B형이라 부르고요. 응집원 A를 가진 사람을 뭐라 합니까? A형이라 부르는 거죠. 그렇습니다. 요 단백질들을 가지고 있으면 A형, B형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어? 내 적혈구에는 응집원 A도 있고요, 응집원 B도 있다, 둘 다 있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을 뭐라 할까? A병이라 얘기합니다. 둘 다 없으면 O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적혈구 눈에 보여요? 안 보이죠? 아, 그러면 항원, 단백질들은 우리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요? 항체를 이용해서 서로서로 섞어봤을 때 얘는 뭉친다, 안 뭉친다를 가지고 우리가 혈액형을 판정합니다. 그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옆에 나와 있는 바로 요 놈들입니다. 얘들이 바로 항A 혈청과 항B 혈청이 되겠습니다. 파란색인 얘가 파란색이 좋겠군. 항A 혈청입니다. 항A 혈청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반짝이는 노란색. 네, 요게 바로 항비혈청입니다. 무슨 혈청이라고? 항비혈청입니다. 자, 그럼 생각해보자. 항에이는 A에 대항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응집원 A랑 붙어가지고 딱 달라붙는 항체를 얘기합니다. 이 항체 이름을 우린 뭐라고 부르냐? 응집소 알파라고 얘기하고요. 항비혈청은요. 그렇습니다. 얘는 B에 붙는 혈청이겠죠. 항체겠죠. 그래서 얘는 응집원 B랑 붙는 항체를 가집니다. 이 항체 이름을 응집소 베타라고 합니다. 자, 기본적인 이론 아주 쉽죠? 요 다음 거. 그렇다면 얘들을 이용해서 진짜 우리가 한번 피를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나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항A 항체와 반응, 항B 항체와 반응돼 있죠. 그렇습니다. 항A 항체 어디에 있다 그랬죠? 항A, 응집원 A랑 음, 붙는 거. 그렇습니다. 항A 혈청이죠. 항A 혈청 무슨 색이었어요? 항A 혈청 파란색이 좋겠군. 그랬죠. 항A 혈청. 그 다음에 항B 혈청은 노란색이었죠. 항B 혈청. 자, 그럼 항A 혈청은 A랑 붙어가지고 서로서로 막 어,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 하냐? 두 글자로 자 따라해 봅니다. 응집이라고 합니다. 뭐라 한다고? 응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응집원 A랑 만나가지고 서로 다다다다닥 붙겠죠. 그래서 A형인 P랑 만나게 되면 항A 혈청은 이렇게 응집하게 됩니다. 에이비형 P도 응집원 A가 있어요, 없어요? 있었죠? 그렇습니다. 얘도 이렇게 응집하게 됩니다. 자, 그럼 항B혈청, 얘는 응집원 B를 만나야 이렇게 응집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세요. A형 P는요, 항A 혈청은 응집하는데 항B 혈청은 응집 안 해요. 그렇습니다. 응집원 A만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A형인 거예요. 그런데 B형 보세요. B형 보면은 항B 혈청, 그렇죠. 항B 항체와 반응 딱 했죠. 근데 A랑은 반응 안 하죠. 그래서 얘를 뭐라 한다? B형이라 합니다. 에이비형은 둘 다 응집을 하고요. O형은 둘 다 응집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실험을 하게 되면 이걸 눈으로 관찰할 수 있고요. 요걸 휴대폰으로 찍어가지고 그림도 그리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혈액형 A형인 사람은 응집원을 뭘 가진다고? 응집원 A를 가진다. B인 사람은, B형인 사람은 응집원 B를 가진다. 에이비형인 사람은 응집원 A와 B를 가집니다. O형인 사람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한번 질문해 볼게요. 자, A형인 사람은 응집원 A는 내 거야. 어, 내 몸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응집원 뭘 가져요? A를 가져요. 그럼 A형인 사람한테 이 응집원 B는 불순물이죠. 내 몸께 아니잖아. 그럼 이 B를 막을 수 있는 것들이 피 속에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혈액 중에, 혈액 중에, 혈액 중에, 혈액은 두 개로 나눕니다. 어떻게 나눌 수 있냐? 네, 혈구, 적혈구, 백혈구 이런 애들 외에 나머지 액체로 된 부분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 혈장이라고 합니다. 이 혈장 안에요, A형은 응집원 B가 없죠? 그래서 응집소 베타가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A형은 B형한테 수혈할 수가 없어요. 반대로 B형은요, B형 피 속에는 응집원 A가 불순물이기 때문에 응집소 알파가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는 B형은 A형한테 피를 줄 수가 없어요. 에이비형은요, 응집원 A와 B가 둘 다 있죠? 그래서 응집소가 하나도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자기가 자기 피 공격하게 되니까. O형은요, 응집원 A든 B든 둘 다 없죠. 따라서 A든 B든 자기 몸에 들어온 불순물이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응집소 알파와 베타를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잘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수혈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혈액형이 A형, B형, O형, 에이비형이 있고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배웠어요. O형 피는 다 수혈 가능하고 어, 에이비형은 수혈을 받기만 하고 그래서 이기적이다 이런 말 했는데 아니에요. 다량 수혈, 실제로 수혈은 서로 같은 혈액형끼리만 원칙적으로 해요. 왜냐? 우리 방금 전에 봤겠지만, 봤지만 혈액형이 다르면 안에 들어있는 응집소의 종류가 달라버리니까 수혈할 수가 없단 얘기예요. 생각해봐요. O형 피를 에이비형 피에 넣는다 하자. 어, 에이비형은 응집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O형의 적혈구는 상관이 없는데 O형의 혈액 속엔 응집소 알파와 베타가 있으니까 에이비형인 적혈구를 공격할 수 있겠죠. 그래서 O형 피도 에이비형한테는 소량만 줄 수 있어요. B형한테도 소량만 줄 수 있고 A형한테도 소량만 줄 수 있습니다. 다만 A형도 B형도 에이비형한테는 소량만 줄 수 있고요. 원칙적으로는 그러면 다량 수혈은 같은 혈액형끼리만 가능하다. 왜 그런다? 그렇죠. 혈액 속에 응집소가 응집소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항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된다는 거, 이 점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과학선생님 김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